우아함의 비밀, 거창한 명품보다 더 강력한 것. 안녕하세요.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길을 걷다가 또는 모임 자리에서 저 사람은 왠지 아우라가 있어 보인다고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뚜렷이 명품 브랜드 로고를 달고 있는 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들과 같은 장소에 함께 있어도 그 사람만 유독 눈에 띕니다. 화려한 치장도 없어 보이는데 나도 모르게 한 번 더 돌아보게 되는 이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향수를 쓰길래, 어떤 가방을 들고 다니길래 저렇게 고급스러울까? 하고 호기심이 일기도 하죠. 그런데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면 정말 돈을 엄청나게 쓴 흔적은 없습니다. 옷차림도 과한 게 없고 액세서리도 특별히 비싼 것을 쓰는 것 같지 않아요. 이상하리만치 우아한 분위기가 마치 몸에 배어있는 듯 자연스럽게 풍깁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귀티라는 것은 값비싼 물건이나 사치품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이 평소에 쌓아온 생활 태도, 마음가짐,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방식에서 은은하게 묻어나는 것이죠. 오늘 이 글에서는 제가 만나본 수많은 사람들의 사례와 경험, 그리고 심리학적 분석에 기반하여 돈 들이지 않고도 범접할 수 없는 귀티를 내는 세 가지 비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때로는 거창한 명품보다 더 강력하고 더 눈부신 우아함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이 아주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과연 어떤 점이 이런 인상과 분위기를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것이 어떻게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하나씩 예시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그 사람 정말 우아해? 라는 생각이 든 사람이 있다면 함께 시청해 보시면서 공감해 보셔도 좋겠어요. 일. 약속 시간에 늦지 않고 서두르지 않는다. 귀티가 나는 분들을 떠올려 보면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약속을 잡았을 때 시간을 엄수하면서도 결코 허둥대지 않는 여유로운 태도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예컨대 모임 장소에서 항상 제 시간에 도착해 있거나 조금 일찍 와서 천천히 풍경을 둘러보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물론 시간이 생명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시간 엄수가 아주 중요한 미덕이라고 강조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단순히 늦지 않겠다의 의지에 그치지 않고 평소 생활 태도의 조직력과 마음의 여유가 깃들어 있어야 가능해지는 것 같아요. 일. 분주함 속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는 힘. 예를 들어 제가 예전에 회사에서 함께 근무했던 선배 한 분이 있습니다. 업무가 매우 바쁜 부서에서 일했음에도 그 선배는 약속 시간을 어기는 법이 없었어요. 가령 회의가 십 시에 잡혀 있으면 최소 구 시 오십 분에는 회의실 근처에 도착해 계셨습니다.
그러면서도 마냥 앉아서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라 그 회의에서 다룰 내용을 미리 한번 정리해 본다거나 앞선 업무 메일을 확인하는 등 짧은 여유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더라고요. 흥미로운 것은 회사 전체가 바쁠 때도 그 선배가 보이는 모습은 허둥대지 않는 안정감 그 자체였어요. 다른 사람들은 발걸음을 빠르게 옮기고 서류를 후다닥 챙기느라 바삐 움직이는 반면 그 선배는 조금도 동요 없이 본인 업무를 척척 처리하고 미리미리 대비해 두었습니다. 사실 이런 모습이 반복되면 동료나 후배들은 자연스레 저분은 늘 여유롭고 믿음직스럽다라는 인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귀티로 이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무언가 급하게 쫓기는 모습을 볼 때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정신이 없을까? 하고 인상을 쓰게 되지만 여유 있고 부드러운 태도로 임하는 사람에게서는 뚜렷한 품격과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을 지키는 신뢰. 이 부분은 나이가 많으신 분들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어르신이 계시는데 한 시간 전에 오기로 했던 아이들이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다면 어떨까요? 기다리시는 동안 괜히 마음에 서운함이 들 수 있죠. 그런데 반대로 약속 시간을 정확히 지켜주고 더 나아가 서두르지 않고 미리 도착해 있을 때 어르신들은 깊은 신뢰와 예의를 느끼게 됩니다. 고가의 선물을 사드리는 것도 물론 좋지만 진정한 귀함과 예의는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그중 가장 쉬워 보이지만 막상 지키기 어려운 것이 바로 시간 약속을 어기지 않는 습관이죠. 이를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레 주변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다라는 이미지가 누적됩니다. 이. 말을 또박또박 천천히 한다. 돈 들이지 않고도 우아함이 배어나오는 또 다른 요소는 바로 말하기 습관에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내용을 말하더라도 빠르고 성급하게 주절주절 쏟아내면 상대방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빠른 언어적 자극은 잘 들리지 않거나 이해하기 어려워서 대화에 흥미를 잃거나 곤란함을 느끼게 되죠. 일귀에 쏙쏙 들어오는 또박또박한 발음. 제가 아는 후배 중에 말을 매우 또렷하게 하고 속도를 잘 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들은 그 후배를 보고 교양 있는 집안 출신인가? 라고 오해할 정도였는데 사실 그 친구가 아주 부유한 환경에서 자란 것도 아니었고 오히려 평범한 동네에서 자란 친구예요. 그런데도 말소리와 언어 습관에서 뿜어져 나오는 고급스러움이 있었습니다. 비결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후배는 하루에 십 분씩 낭독 연습을 한다고 했습니다.
신문 기사든 책이든 소리내어 읽어보며 발음을 정확하게 익히고 스스로 조절하는 훈련을 꾸준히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 대화에서도 말을 할 때 충분히 숨을 들이마시고 속도를 낮추며 한 문장씩 명료하게 말하기를 습관화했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서일까요? 그 친구가 대화를 시작하면 듣는 이가 집중해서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 특유의 천천히 또렷한 말투 덕분에 상대방은 이 이야기가 뭔가 중요한 내용일 거야 라는 느낌을 받게 되죠. 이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기분을 주는 말하기 방식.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면 상대방은 이 사람이 내게 배려를 해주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종종 회사에서 발표를 하거나 모임 자리에서 발표하시는 분들이 갑자기 긴장해서 말을 빠르게 이어가다 보면 중요한 메시지가 잘 전달되지 않기도 하죠. 반면 호흡을 조절하고 말의 속도를 천천히 유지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문장 한 문장을 놓치지 않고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말하기 방식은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에게도 유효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손주가 속사포처럼 말을 쏟아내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알아듣지 못하고 여러 번 물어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발음과 적절한 속도를 지키면 오히려 차분한 대화가 오가면서 서로의 얘기를 더 깊이 있게 나눌 수 있죠. 그 결과 이 친구는 말하는 태도부터 남다르다, 고급스럽다, 귀하게 자랐나? 라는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실제로 심리학적으로도 음성 표현과 말하기 태도는 타인의 이미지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 중 하나로 꼽힙니다. 삼. 생각이 깊은 말을 하고 단호하다. 세 번째로 눈여겨볼 특징은 생각이 깊고 필요할 때는 단호함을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단호함이라는 단어에서 왠지 차갑고 냉정한 이미지를 떠올리는 분들이 있을 텐데, 여기서 말하는 단호함은 자기만의 논리와 기준이 분명하여 휩쓸리지 않는 태도를 뜻합니다. 일. 두루뭉술하게 말하지 않고 명확한 근거를 제시. 제가 예전에 일하던 곳의 상사 한 분은 정말 매사에 분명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보고서 검토를 할 때도 이 부분은 왜 이렇게 작성했는지 근거가 뭐야? 라고 물어보고 논리의 부족함이 보이면 그럼 우리가 이 방향으로 가는 게 맞나? 라고 정확하게 짚고 넘어갔습니다. 가끔씩 부서 직원들이 저 상사 좀 무섭다고 느낄 때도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모두가 그분의 원칙과 논리가 분명한 태도에 큰 신뢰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갈등 상황에서 누군가 감정적으로 흥분하면 그분은 납득이 가는 근거를 제시하며 침착하게 대화를 이끌어갔어요. 물론 엄하고 단호한 면이 있어서 처음에는 부담스럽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분이 하는 말에는 늘 이유가 있고 함부로 감정적 판단을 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자리 잡았죠. 이런 모습이 결국 귀티로 비치게 됩니다. 무심코 던지는 말이 아니라 진지하게 고민한 흔적이 드러나고 필요하다면 아니오라고 정확히 말할 줄 아는 태도가 이 사람은 겉멋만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내실 있는 사람이다라는 믿음을 주는 것입니다. 이 나이 드신 분들과의 대화에도 통하는 부드러운 단호함. 어르신들을 모시는 자리에서 종종 어르신들끼리 의견이 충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모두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확실히 방향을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은 참 귀합니다. 예컨대 큰 가족 모임에서 음식 메뉴를 정할 때 서로 다른 취향을 가진 어르신들이 각자 의견을 내면 혼란스러울 수 있죠. 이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르신들의 말씀도 중요하니 몇 가지 선택지를 만들어 보고 결정하는 게 어떨까요? 라는 식으로 근거와 함께 차분히 제안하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오, 저 젊은이가 생각이 참 깊네하고 호감을 표시하게 됩니다. 동시에 필요하면 시간이나 예산 문제상 이 메뉴는 어렵겠습니다라고 부드럽게 선을 긋는 태도가 추가되면 의외로 분쟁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에게서는 헷갈리지 않는 단호함과 유연함이 동시에 느껴지는데 그 자체가 우아하고 멋지게 다가옵니다. 엄청나게 돈을 써서 남들에게 과시할 필요 없이 균형 잡힌 태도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귀티가 나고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와 공간을 유지한다. 마지막으로 이번 글에서 새롭게 추가하고 싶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와 정돈된 공간을 유지하는 습관인데요. 이 역시 돈을 많이 쓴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고 평소 사소한 습관의 차이로 드러납니다. 일몸과 주변 환경을 깔끔히 정돈하기. 예컨대 아무리 고가의 옷을 입더라도 구겨진 채로 입고 다니거나 옷에 얼룩이 묻어있으면 어수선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반면 브랜드가 없는 기본 셔츠라도 잘 다림질이 되어 있고 실밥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으며 얼룩 없이 깨끗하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단정한 이미지를 줍니다. 사람들이 흔히 단정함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호감도는 생각보다 큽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젊은 세대보다 조금 더 보수적인 시각에서 외모나 복장 매너를 중요하게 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 청결하고 깔끔한 모습은 기본 예의를 지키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동시에 이 사람이 자기 관리를 할 줄 아는구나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또 한 가지, 주변 환경을 잘 정돈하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가령 회사 책상이나 집안의 거실이 온갖 잡동사니로 지저분하게 흩어져 있으면 아무리 잘 차려입고 있어도 주변 사람들은 그곳에서 체계적인 삶이 아니다라는 심리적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반면 자잘한 물건들을 수납함에 넣어두고 책과 서류를 보기 좋게 정렬해 놓은 모습을 보면 마치 그 사람이 삶 전체를 정돈해 놓은 듯한 인상을 받게 되죠. 이 외모와 공간 관리에서 묻어나는 자기 존중. 이런 깔끔한 외모와 정돈된 공간은 결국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조금만 귀찮아도 에이 됐어 하고 옷을 아무렇게나 입거나 방을 어질러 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티가 나는 분들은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자기 자신을 아끼고 스스로에게 투자합니다. 그런 태도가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하는가에서 나타나고 타인도 그 모습을 보며 이 사람은 자신과 주변 환경에 대한 성실한 태도가 있구나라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생각보다 크게 작용해서 사람들에게 단정하고 품격 있는 인상을 각인시키는 강력한 요소가 됩니다. 이렇듯 단정함을 유지하는 작은 습관이 장기적으로는 돈 이상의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정말 명품 옷을 사입고 비싼 인테리어 소품으로 집안을 도배하지 않아도 깔끔하게 정리된 집과 몸가짐만으로도 충분히 우아하고 귀해 보일 수 있으니까요. 실제 사례 일. 어느 오십 대 직장인 어씨의 변화. 어씨는 오십 대 중반의 직장인으로 오랫동안 한 회사에 몸담아왔습니다. 주변에서 평판은 나쁘지 않았지만 늘 조금 어수선해 보인다는 인상을 주곤 했습니다. 가령 회의실에 일 분에서 이 분씩 늦게 들어오는 일도 많았고 말도 빨라서 가끔씩 중요한 내용을 놓치는 동료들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옷차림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아 주말에도 회사에 입던 후줄근한 옷을 그대로 입고 다니기 일쑤였죠. 어느 날 회사 임원이었던 B씨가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어씨, 너무 뛰어다니지 말고 조금만 여유를 가지면 어때요? 그리고 회사에서 진행하는 기본 스피치 교육도 들어보시고 옷도 가끔 다림질해서 입어보면 좋겠네요. 처음엔 이 나이에 무슨 하고 반발했지만 어느 순간 나도 좀 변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 시간 십 분 전 도착 습관을 들이고 스피치 교육에서 배운 또박또박 말하기를 조금씩 시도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기 전 오늘은 셔츠가 구겨지진 않았나? 라고 한 번 더 점검하고 단정한 옷차림을 갖추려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몇 달 뒤 회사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어 팀장님 요즘 왜 이렇게 여유 있어 보이세요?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기분 좋게도 이전에는 부스스하게 서둘러 회의실에 들어오던 모습이 사라지니 참 차분한 사람이구나 하는 새로운 인식이 생긴 거죠. 어쩌면 다른 부분은 그대로였지만 시간을 관리하고 말투를 고치고 외모를 단정히 하는 작은 변화가 모여 어씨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지금은 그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이 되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본인이 내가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는데 시간이 흐르니 주변 사람들의 태도도 달라졌다며 만족해하더군요. 이처럼 돈을 쓴 것이 아니라 생활 습관과 태도 하나 바꿨을 뿐인데도 전혀 다른 이미지를 구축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첫인상을 통해 상대방을 빠르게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첫인상에는 표정, 말투, 옷차림, 행동 태도 등이 종합적으로 작용하죠. 흥미로운 점은 이 첫인상이 한 번 자리 잡으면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첫인상 형성 영 초에서 칠 초 정도. 상대방의 얼굴 표정, 시선, 옷차림, 말투 등을 통해 이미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를 추측한다. 고착화 과정. 한 번 자리 잡은 이미지를 바꾸려면 상당한 시간과 반복적 경험이 필요하다. 그렇다면 굳이 비싼 것을 몸에 두르지 않고도 우아함을 형성하는 핵심은 무엇인가? 에 대한 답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바로 초기 순간에 보이는 태도가 우아한 인상을 심어주기 때문이죠. 이를 위해서는 첫인상 순간부터 시간 엄수, 또박또박한 말투, 단정한 외모, 생각의 깊이와 단호함 등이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습관을 고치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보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말하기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나는 왜 이렇게 말을 빨리 하지? 라고 자꾸 체크하면서 한 문장씩 끊어서 말하는 연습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루 일정을 체크하고 미리 십 분이라도 더 일찍 출발하는 습관을 들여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하나하나 실천하는 과정을 거치면 비록 당장은 서투를지라도 사람들에게 서서히 이 사람이 뭔가 달라졌네 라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귀티는 결국 자기다운 삶의 결과물. 결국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포인트는 사치스러운 소비가 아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가꾸는 과정에서 비롯됩니다. 오히려 값비싼 가방이나 고급 의상을 걸쳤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거칠고 시간을 잘 지키지 않는다면 절대 우아한 이미지를 형성하기 어렵습니다.
첫째, 시간에 늦지 않고 서두르지 않을 것. 둘째, 말을 또박또박 천천히 전할 것. 셋째, 생각이 깊은 말을 하고 필요할 때는 단호함을 보여줄 것. 넷째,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와 정돈된 주변 환경을 유지할 것. 어쩌면 굉장히 사소해 보일 수 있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이 사소함이 모여 자신의 태도와 내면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많은 시행착오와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를 꾸준히 실천하면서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긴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한다라는 마음가짐이 몸에 배게 된다는 점입니다. 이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짜 귀티의 근원입니다. 물질적 풍족함이 아닌 내적 풍요에서 비롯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내적 풍요가 쌓이면서 결국 겉으로도 우아한 빛이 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부티 난다라는 말을 재력에 대한 부러움으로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티 난다와 귀티 난다는 비슷한 듯하지만 다른 개념일 수 있습니다. 충분한 재력을 갖춘 사람이랄지라도 여유로운 태도나 정돈된 삶의 모습이 없다면 다소 가벼워 보일 수 있죠. 반면 재력과 상관없이 자기만의 품격을 지닌 분들은 순수하게 삶의 태도만으로도 아, 저 사람은 뭔가 귀하다고 느끼게 만듭니다. 저는 우리가 이런 삶의 태도를 조금씩이라도 지향한다면 자연스럽게 본인도 편안하고 주변 사람도 편안해지는 긍정적인 영향이 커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우아한 사람이 될까? 라는 고민을 하고 계실 테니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멋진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귀티란 값비싼 사치품이 아닌 평소 삶에서 기르는 작은 습관과 태도들이 만들어내는 내적 외적 품격입니다. 꾸준한 노력을 통해 자신을 존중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태도를 가진다면 어느 순간 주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저 사람 참 우아하다라고 느낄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생활 속 세세한 부분에서 드러나는 정돈된 태도와 성숙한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귀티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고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또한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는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한마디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추천 쿠팡 제품 세 가지. 스팀 다림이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하는 것이 귀티의 핵심이므로 주름 없이 다림질된 옷이 필수. 디퓨저 룸 스프레이. 우아한 사람들의 공간은 정리정돈뿐만 아니라 은은한 향까지 신경 씀. 음성 트레이닝 책 또박또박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통해 더욱 품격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음.